보통 나이도니까. 오오오. 아, 사람들인가? 아, 이거 처음 하는 미션이니까 사람들이 아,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. 근데 최적화가 되게 안 좋다. 왜 이렇게 끊기는 것 같지? 미치 프레임이 아닌 것 같네. 네, 따라 따라 미션이 면 우리 미션이 뭐야 은행에 들어가리 트로. 우리 트로. 우리 차단기차단로차단기차단리 트로. 우어 이거 여는거 맞냐? 이거 여는거 맞아 지금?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게 맞을까요? 어 잠깐만 막 다니네 그냥? 어 늦었다 어 걸리면 안되잖아 어디로 가야돼? 게임중 온라인 튕기지 않나요? 지금은 일단 안 튕겼네요 어? 열었다 아 이게 얼마 안되는구나 아 걸렸다 조졌는데? 페이팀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 페이데이 3입니다 이미 걸린거 같은데? 아 걸렸어 아 에이씨 마이크 써야 되는거 아니야 그러면? 자아 저기 튕겨요? 에이씨 이게 아닌데 캐리밋에 배치하래 캐리밋 어딨어 나총 없는데? 이거 싱글 아니고 온라인이에요 예 온라인 싱글을 없고 온라인만 있습니다 아 걸렸어 <laughs> 처음이라서 요즘 걸리게 돼있네 예 저도 게임베이스 하고 있는데 아직은 안 튕겼네요 혹시 뭐 인터넷이 별로 안좋다는가 거 그런거 아닐까요? 아 이거 먹으면 되네 okay, 이런거 다 some 조사해야 되거든요 어? 대학원과 이닝링이 있대 아인지도한 명을 협상해야 돼 빨리 야 오케이 okay, 협상 왜 그럴까요? 좋아 어 좋아 좋아 한명더 없나? 나가는 곳인데? 아, 이게 걸리면 안 되는데, 아이. 게 지금 다오합지리라서 그냥 걸린 것 같아요. 야, 그래, 내또 묶어야지. 굳지 거래해야 되는데? 잠깐만. 따라와봐. 아! 쟤는 무기가 좋은 거 같고 있네. 나니시 건축인데어 타협감은 확실히 초보다 훨씬 낫네. 뭐라는 거야? 이거 씨, 에이씨, 버려 위로 올라가야 되나? 역시 음악은 좋네요. 페이드 해강은 원래 음악은 좋거든요. 오오 이거 뭐야? 우와, 씨, 뭐 하는 거지? 여자예요? <laughs> Don't move. Don't move. 자, 여러분 저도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좀우아쭈쭈해 주세요. 어 깨지네 이거? 아 테리미, 아 이걸 이걸 던지라고. 오, 어, 아야, 아야, 야어거니냐 예, 강도는 쉽지가 않습니다 <laughs> 야 나도 씨, 그 뭐냐 도교충 줘야되는거 아니냐? 어어 처음 총, 총못 먹나 이거? 총 먹을 수 있을텐데? 아나총 있구나? 역시 검찰이 겁나 몰려오는건 똑같군요 오, 재밌는데? 진짜 재밌다. 오. 총 터는 맛이 확실하다, 이제. 이거는 슈타탄이요이건슈타탄이라고 멍청이들아. 아, 이것이 역시 은행 터는 아, 잠깐 아파. 거기 떨어지면은 죽, 죽는 거 아니냐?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아, 얘 예, 좋네요. 근데 좀 최적화는 좀안 좋은 거 같은데, 확실히 좋네. 가자, 가자. 우리 이제 글렀어. 딱 음, uh, 좋은 방법으로 이제 깬것 같진 않습니다. 쟤왜 누웠냐? 아, 뭐야. 힘키안 되죠, 이거? 이건 yeah. 슈턴이요! <laughs> 오. 쟤 <이거> 어디 가냐? <laughs> 어디 가? 송강인가? 아, 송광 오, 이건 뭐예요? 뭔데 자꾸 여기다 넣는 거야? 아, 터트리는 거야? 오! 아, 테레에을 시키고 있대. 이거 꺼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뭐 때려야 꺼는 건가? 어, 가방이 또 있는데, 밑에? 아, 가방 여기 있네. 아, 테레에을 주워가지고 저걸 터트리는 건가 봐. 근데 뭐라 이런 짓 하는 거지? <laughs> 너 놓으면 되는 거야? 오! <laughs> 아, 뭐야. 야, 그만 잡고 빨리 테르미 터트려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이게 진짜, 진짜 이게 페이데이 하는 맛이 난다. 나 먹을래, 이거. 2가 되게 어색했거든요, 솔직히. 역시, 쓰리기는 쓰리네요, 예. 확실히, 탐탐 10년만에 탐탐 나온 오그 보람이 있네. 뭐, 어 그렇다고 막, 겁나게 그래픽이 좋진 않지만, 그냥 딱 기본 이상을 해주는 것 같아요. 뭐, 또 온다고? 어딜 가야 돼, 그러면? 확실하게 기본 이상을 해준것 같습니다. 어, 뭐, 뭐, 저거 뭐지? 어? 아, 고마워. 나도 아무 줘야 된다. 아오 좋은데요 어 타격감 상당히 좋은데 어 이거 봐. 아 ctb 이건 슈턴이요 그다 어디 가라고? 화재금 보리고 말 거라고? <목소리> 그다 어디 가야네? <목소리> 야 계속 오는데? 이건 <목소리> 슈터어 보트가 있어야 되는데? 어 터지는 느낌 너무 좋다 어? 위에 컴퓨터 누르고 와야 된다 아 아아, 아퍼 아야야야 너뭐지 우리 병이니 아니네? 경찰이네? 리평인줄 알았잖아, 아! 아, 왜 이렇게 아프지? 어! 아, 야, 야, 야. 한조바탄 오케이. 어, 뭐야, 저건, 저건 뭐야? 어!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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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잖아, 아! 경찰 특공대가 왔어요. 아니, 뭐, 이게 대단한 곳이라고공 이거, 이 와? 와 어딜 보고 있냐? 아야거이해 빨리 움직 이거, 이데아 저기 있니? 뭐야 여기 다 있잖아. 거 아, 아파. 여기 산이 있어야지 주지. 때릴 맛이 너무 좋네요. 야, 뭐가 이거? 가자, 이제. 끝난 거? 야 아. 뭐 이렇게 끝날 생각 없었는데 아무튼 끝났네요. <laughs> 뭐, 블러들 레이라고? 아 정리해야 돼 여기 또? 에라이씨 꺼! 꺼꺼 f u 빨리가 빨리. 가. 오 저글수, 저글수. 접수. 저수가 <목소리> 있네? 아 여기 뉴욕이에요? 됐다. 가자. <목소리> 뭐야 차 오는 거? 차 언제 와? 차 언제 오니? 오, 때렸더니 경고 울리네차 언제 와? 야, 빨리 차, 차 불러, 빨리. 어, 차 온다, 저기. 멀리서 오는 것 같은데? 어? 별로 가는 거야? 근데 이게 한글 자막이 해석이 안돼 있는 부분이 좀 있네요. 그거 어, 좀 개선을 해야될것 같은데? Right, Here come the cops. 일로, 일로 가는거 아니야? 나 아무도 안와? 아이 아아 아파라 아프다 제발 뭐야 어우 정신 하나도 없네 야 누웠잖아 이거 얘 뭐야 얘 뭐야 어, 저거언트야저거언트 아니 저거언트 불러왔어? 안죽는데요 아, 안 죽어. 얘, 아, 얘, 안 죽는다. 어, 나았다나았다 아, 여기 아니야, 아이씨. 야, 100% 확보해야 되네. 야, 이거 먹어야 되잖아. 가자가자가자 가자, 가자. 이제 가자 좀 탈출탈출탈출탈출 빨리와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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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 빨리 쟤왜 안와 빨리와 빨리와 빨리 뭐해 안오냐 끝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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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끝났어 끝났어? 와아우 이게 처음이라서 진짜 어렵네요 <laughs> 아무튼 듣겠습니다 야시. 3명이서 하는 거예요 아마 뭐한 일주일 정도? 한 3일? 3-4일 지나면 서안 터지지 않을까? 한 명은... 한 명은... 저기 AI니? 아, 터지려 <놀람> <트러스는 놀람> 어민간의 탈출을 막으라는데? 거 많이 해봤나봐요 쳐볼까 시브 <목소리> 봐라 시브 확인해라 뭐야 공사판인것 같은데? 5. 나킹 어떻게 찍더라? 어? 이런거 아닌데? 뭐야, 왜 걸려? off the alarm as soon as he's realized what happened. Get ready. 오천 되게 좋아졌다. 진짜. 저 뭐야? 이거 들어왔네요. <laughs> 아, 들어온 거 아니구나. 오천 되게 좋아졌어, 진짜. 뭐야? c h it. e c t u c k i n g executed. k e e 아 뭐해? 뭐하는거야? 어뭐 만들어야 되나봐. 아 여기 트럭이 지나가게 만들어야 되나보다. 이 친구 뭔가 잘하는 거 같은데. 음. 야, 여기 야, 만들어야 되네 이거를. 잘 만들어 뭐해? 음? 나 지금 혼자 다해 먹는데? I'm <laughs> 아. 왔잖아. 눌러되는거 아니야? 어, 뭐야? 어, 또 싸워야 되는 거야? 버거. 이거 슈하니요 아, 뭐야? 민간인 사람이 어떻게 해? <laughs> 내가 했나? 민간인 사람이 안 됩니다. 처리 비용이 필요해요. 아, 같이! 그거네요 그 오버워치 그 뭐냐 지붕 기는거이가와 먹어봐 어? 야 쓰러지면 어떡해 아이, 바보 같은 놈. 혼자 <놀람> <중작> 쓰러지면 어떡하니? <놀람> 바보가 혼자 쓰러지면 어떡하니? 토락 겁나 늦게 움직이네. 보트를 사야 된다 얼른. 인질 어. 버려. 아 무조건 사람이 있어야 되네. 어떻게 주워 아. 2보다 좀 미션이 좀더 색다른 것 같아요. 이런 미션 없었던 것 같은데. 이번에. 미션이 2보다 확실히 색다른 것 같은데. 이 정도면 고, 저 거의 각 게임에 가까운데? 좀 체력감만 잘하면? A가 사실 유일하게 이렇게 이렇게 게임하거든요. 네, 내가 알기로는 오, 이거 다 날라가네. 오. 야, 디테일 좋은데? 이거 다 날라가는데 렌치 같은 거. 오. 뭐야, 왜또또 또 감전됐어, 아. 이뭐 하니? 에라 이놈들아. 현쪽적이에요예 맞아요 너추탄이요아 뭐가 해제해야되나? 감전되는데탱이정이다 이건 터넷인 거 같은데, 나 이거 못 쓰나? 아, 뒤에 온다. 아, 총, 총 없는데? 어, 그러니까. 한번 넘어갈래. 좋아. 아. 이번 출타녀 어 뒤에 있는 거? g 아트럭을끌고 아, 하는 거야? 아날건사건 좋을 거는 사건 어, 우 탈감 좋다 어타 없는데? 에이씨 아퍼 투탄이요 벌리폼을 챙겨야는데아 이거 이게 전립품이야아야 이거 언제 따? 허. 이걸 따라하고 나오고? 됐다 어? 아 이거 너무 오래걸리는데 이거? 아 누르면 되는구나? 아 누를 필요가 없.. 이게, 이게..이게 할 수가 없었네 누를 필요가 없구나 아이 p e o p 아 씨, 미가만가고 있다고? 넣어야 돼. 어, 깐거 누는 거 아니야, 여기? 피격 공격타치하고 갖고 하십시오. 보강물인데. 아, 이거. 아, 탕 없는데? 빨리 열어! 광물을 빨리 확보하는게 목 t u n e 광물을 빨리 찾아야지. w 그래, h 이거야. that? w h 아이씨, 뭐 아, 이씨왜또 뭐? 아, 아, 와! 야, 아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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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야! 야, 야! 야, 야! 야, 야! 야, 아이씨, 이거는... 잡을 수가 없는 놈인데, 저 어떻게 잡아야 되니? 아, 빨리 넣어야 되는데, 아, 이고 어. 나 어, 나간대. 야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어 되는 거야, 이제? 내가 죽겠다, 씨. 뭐야, 탄 아. 어. 어. 어디로 가야 돼? 아, 저리로 가야 돼. 아, 이 빨리 나가야지. 뭐 하는 거야? 그러면 나안 죽잖아. 어. 안 죽어. 야, 빨리 뛰어 뭐해 얘, 들아 지금 누굴 누굴 도와줄 시간이 없어 빨리 뛰어야 돼아이지 않냐고, 아지않냐 뛰면 안되나? 아 죽겠다 아 야 뛰자. 아이씨. <laughs> 야 뛰어야 돼 지금. This way. 여기다. d o w 아, 내려가야 되네. t 여기다. 여기다. 끝났다. 뭐야, 저격수가 있어? 누가 여기다 저격수를 맺쳐놨어 됐니? 왜안 와? 빨리 와. Come on! 오케이. 으으트입니다 와, 씨. 어우, 힘들어. 씨. <laughs> <laughs> 재밌다, 근데. 재밌네, 재밌네. 해트, 진짜, 게임 방식은 투랑 많이 안 달라요. 근데 조금 이게 특이한 미션들이 좀 생긴 것 같네, 결국. 이런 미션 없었던 것 같은데. 재밌네요.